5년에 창단돼 지금까지 지역 청소년들에게 음악을 통해 꿈과 희망을 심어주며 성장을 해왔고요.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하늘친구, 바다친구, 내가 바라는 세상 두 개의 무대를 준비해 주셨는데요. 19명의 소년, 소녀 합창단이 들려줄 감동적인 하모니, 여러분 바로 이곳에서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 친구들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우리 애들을 못 찍겠어. 저쪽 갔다 못 나와요.
보면 바다가 생각나고 바다 보면 하늘이 생각나요. 하늘과 바다는 닮았어요. 하늘 친구 바다 친구. 날개 펼쳐져 내 마음을 시원하게 푸른 빛으로 온 세상을 채워줘요. 넓은 마음을 가진 좋은 친구 하늘 친구 바다 친구. 하얀 파도와 하얀 구름은 푸른 빛의 수놓고 날아오는 새들 날뛰는 물고기들 따뜻하게 품어줘요. 바다 보면 하늘이 생각나요. 하늘과 바다는 닮았어요. 하늘 친구 바다 친구. 하얀 파도와 하얀 구름은 푸른 빛의 수놓고 날아오는 새들 날뛰는 물고기들 따뜻하게 품어줘요. 바다 보면 바다가 생각나고 바다 보면 하늘이 생각나요. 하늘과 바다는 닮았어요. 하늘 친구 바다 친구. 하늘 친구 바다 친구.